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블록스에 또 괴상한 아바타가 나타났어. 딱 봐도 문제 있어 보이는 생김새뿐만 아니라 움직임까지 있어서 더 난리라고 하는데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로블록스에 주기적으로 등장하는 괴상한 아바타들. 자꾸만 어린이 게임의 특정 부위를 강조해서 문제인데 이번에는 여기에 움직임까지 추가한 아바타야. Anime Actress Girl이라는 아바타인데 보다시피 여성의 가슴을 지나치게 강조한 모습이야. 뿐만 아니라 이 가슴이 기괴하게 맥박치더라고. 영상에서 보듯이 가슴이 앞뒤로 움직이는데 눈이 깜빡거리는 움직임에 맞춰서 같이 움직이도록 만든 것 같아. 근데 뭔가 너무 기괴한 모습이지? 사람들의 안 좋은 반응이 쏟아지자 해당 아이템은 삭제되었어. 지금도 똑같은 이름으로 된 아이템이 나오긴 하는데 가슴의 크기도 작아졌고 움직임도 사라졌더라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아이템들이 로블록스에서 꾸준히 나오는 것 자체가 로블록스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 튀르키예에서 로블록스를 금지한 게 이런 이유인 것 같다는 반응도 있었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